안녕하세요, 제니입니다. 날씨가 많이 차졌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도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제 아이들을 하버드와 윌리엄스에 보내고 나서 제일 많이 듣게 되는 그리고 받게 되는 질문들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아마 대충 짐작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일상으로 미팅을 하게 되었는데 그분도 비슷한 질문을 하셨고, 그리고 교육부에서 발행하는 뉴스레터에 글을 기고하게 되면서 피디님을 만나 뵀을 때도 비슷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아이를 어떻게 어렸을 때부터 키웠느냐, 내지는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달랐느냐, 어떤 스펙으로 아이를 만들었느냐, 뭐 대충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유튜브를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두 개의 플레이리스트로 나누어서 만들고 있습니다. 한 곳은 미국의 학교 생활 그리고 대학 입시에 관해서 객관적인 이야기를 하는 곳이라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하버드맘은 제가 엄마의 입장으로서 경험하고 생각했던 바들을 조금 주관적으로 이야기하는 곳입니다. 아이를 잘 키웠다는 것이 어떤 절대적인 기준이 있을 수는 없지요. 대학을 잘 보냈다는 것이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다면 저보다 더 그 기준에 적합하신 분들도 많겠지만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이렇다라는 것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말씀드린 이 세 가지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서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가 제 아이들을 top school에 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top school이 아니더라도 이 세 가지는 자녀를 키우는데 꼭 필요하다는 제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잠깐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는 배움에 대한 진지한 마음. 대학교 웹사이트에는 보통은 intellectual curiosity 내지는 intellectual interest 라는 말들로 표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배움에 대한 진지한 호기심, 배움에 대한 이런 마음들이 꼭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학생이니까 학교 수업을 잘 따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대학에서는 학교 성적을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high school 구 학년부터 들어가는 학교 성적에서 학생들은 조금 더 많은 에이피를 들으려고 하고 조금 더 높은 지피에이를 따려고 합니다. 이런 학원을 다녀서 높은 성적을 받고 그리고 에이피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아이비리그를 비롯한 top 학교에서 합격을 주는 것은 아니죠. 많은 대학교 웹사이트에 intellectual curiosity 라는 항목들이 나옵니다. 그 말이 의미하는 바는 학생 스스로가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바를 찾고 거기서 무엇을 만들어가느냐를 보여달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intellectual curiosity를 보여주는 한 방법으로 학생들이 선택한 것이 수학 경시대회를 많이 나가기도 하고, 그리고 학교 밖에서 더 많은 에이피를 듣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도움은 되리라고 생각은 됩니다. 하지만 대학들이 원하는 intellectual curiosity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거기서 좀 더 나아가서 학생 스스로가 무엇을 만들어 나가는 면을 보여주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이 STEM 영역에서 과학 분야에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어떤 프로젝트에 내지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어떤 것을 만들어내는 것도 좋다고 생각됩니다. 자기 스스로 어떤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거기에 필요한 것도 배워야 하고 무엇을 생각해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creativity도 요구되겠죠. 그리고 학생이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어린 자녀를 두고 계신 학부모님들 같으신 경우는 학생들이 elementary school, middle school, high school 가면서 이걸 쌓아 쌓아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ninth grade나 eighth grade 학생들을 컨설팅을 하게 되면은 ninth grade 만들어둔 프로젝트를 가지고 십 학년, 십일 학년 이렇게 해서 점점 더 큰 프로젝트를 만들고 그런 프로젝트가 쌓여 쌓여서 십일 학년 끝나고 조금 더 summer camp를 가게 되고 그게 또 대학 갈 때 원서에 쓰게 되는 거니까 한 번이 아니라 계속 계속해서 직접 호기심을 얼마나 쌓아가는가를 점점 크게 크게 깊이 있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삼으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끈기, 인내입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가 포함될 수 있는 얘기인데요. 제가 학부모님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이 kinder부터 십이 학년 때까지 자라면서 부딪혀서 넘어질 수 있죠. 그럴 때 어떤 선택을 하십니까? 넘어지지 않게 미리 다 막아준다? 아니면 넘어지기 전에 미리 아이들에게 경고, warning을 준다? 아니면 넘어졌을 때 옆에서 잡아주면서 같이 일으켜준다? 아니면 넘어졌을 때 혼자 일어서게 두면서 아, 괜찮아 라고 응원해 주신다. 어떤 선택을 하시고 계신가요? 저는 때에 따라서 달랐던 것 같습니다. 저도 첫 번째나 두 번째처럼 아이들이 넘어지지 않게 막아주거나 warning을 주고 싶었지만 아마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갖고 있었던 가장 큰 마음은 아이들이 넘어지더라도 그냥 둬야 된다. 틀리더라도 놔둬야 된다. 틀렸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틀리면 결과가 어떤지, 그리고 틀렸을 때 어떻게 그걸 고쳐야 되는지 배워야 된다. 그리고 실수를 했을 때 실수하도록 둬야 된다. 실수했을 때 어떤 결과가 오는지, 어떻게 만회해야 되는지 알게 해야 된다. 제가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이 모든 것을 제가 옆에서 괜찮다고, 너 잘하고 있다고 말해줄 수 있을 때, 저희 아이들이 제 말을 들으면서 기운내서 할 수 있을 때 배웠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옆에서 응원해 줄 수 있고 또 응석도 받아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거기서 아이들이 기운도 내고 앞으로 더 나갈 수 있는 힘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대학을 가버리면 그때서 혼자서 분명히 넘어지고 실수도 하고 그럴 텐데, 그때는 제가 옆에서 응원해 줄 수도 또 잡아줄 수도 대신 막아줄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자녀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안전망을 치시는 경우를 가끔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 스스로가 자기의 고민이라던가 갈등이라던가 해결하는 방법을 터득할 길을 잘 찾지 못하는 일이 종종 보여요. 그래서 대학을 지원할 때가 되면은 에세이에서도 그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인터뷰에서 의외로 그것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소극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독립성이 결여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 스스로가 도전하고, 그래서 실수를 하고, 그리고 조금은 실패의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도, 부모님 곁에서 해볼 수 있게 하시는 것도 학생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안젤라 덕워스가 이야기한 grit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리서치에 따르면은 학생들의 성공을, 뭐 학생들뿐만 아니라 일반 사람들에게서도 성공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grit, 그러니까 열정과 끈기였다고 합니다. 미래를 향해서 꾸준하게 실수를 반복하더라도 도전하는 건데요. 저희 아들하고 딸을 좋은 대학을 보내고 나서 어렸을 때부터 영재였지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하지만 저희 아들 같은 경우에 저희 아이가 다니고 있는 학교에 에이엠씨가 개설되지 않아서 MathCounts National을 middle school 때 다녀오고 나서 에이엠씨를 학교에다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팔 학년 때 처음으로 에이엠씨를 학교에서 보게 됐어요. 수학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서. 그래서 첫 해 시험을 봤을 때 바로 그 해부터 유에스에이 제이엠오에 qualify가 됐는데, 첫 해 qualify를 받기 위해서 십일월 달부터 얼마나 많은 시간을 수학 경시대에 썼는지는 본인과 저만이 알고 있습니다. 수학에 감이 있는 아이였지만 그 많은 시간을 노력을 안 했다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끈기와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laughs> 굉장히 많이 믿는 사람입니다. 실수를 하면서 계속 도전하고 끈기와 노력을 통해서 이루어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는 열정입니다. 학생들이 좋아하는 것이 있어서 그것에 열정을 가지고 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그런데 요새 보면은 어떤 것을 열정을 가지고 하는 것이 참 힘들어 보입니다. 학생들에게. 하루의 일정이 너무 빡빡합니다. 학교 것을 따라가기 위해서 학원을 다녀야 하고요. 그리고 연습을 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음악 레슨도 가야 하고, 참여하지 않는 학교 클럽을 여러 가지를 들게 되지요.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것을 정말로 하고 싶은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어떤 것에 열정을 갖고 있는지를 알 수 없는 학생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좋아하니? 라고 물어보면은 대답을 못하는 학생들이 참 많습니다. 학생이 흥미롭고 열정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학생 스스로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과 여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학생이 집중력도 떨어지고 그리고 대학 쪽에서 봤을 때도 결코 매력적인 지원자가 될 수가 없겠지요. 학생들이 어렸을 때 elementary나 middle school 때 여러 가지 기회를 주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대학들이 오래 꾸준하게 한 activity를 좋아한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이것이 열정, passion과 관계가 있을 수 있는데요. 학생들이 좋아하는 그리고 열정을 가진 activity는 꾸준하게 계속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activity가 점점 깊이 있게 되죠. 요즘 리서치가 굉장히 hot topic입니다. 과학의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다면, 예를 들어 brain research라든가 아니면 computational biology 쪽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라면 어렸을 때부터 그쪽에 관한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년이 올라가면서 실제적인 리서치에 들어가기 전에 거기에 관한 다른 리서치도 어렵겠지만 천천히 읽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신에 그쪽에 나온 발견들, 발명들도 읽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리서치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스킬들 또 준비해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차근차근 준비를 해 나가면서 그리고 리서치를 해간다면 그렇게 쌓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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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 대학에서 볼 때는 아, 이 학생이 열정을 가지고 무엇을 해왔구나 라는 것이 보여지지 않겠습니까? Activity가 넓게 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깊이 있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세 가지 이외에 두 가지를 더 말씀드리자면 어렸을 때부터 reading과 writing에 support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넷 그리고 핸드폰 때문에 아이들이 그렇게 예전처럼 책을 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도 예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시간이 있으면 계속 책을 봅니다. 어렸을 때부터 책을 읽는 습관은 꾸준하게 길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까 잠시 말씀드렸는데 extracurricular activity의 기회를 좀 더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때 어떤 면에 더 관심을 보이는지, 어떤 면에 더 탤런트가 있는지 부모님께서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아이들을 키우면서 중점을 두면서 생각했던 바들을 몇 가지를 얘기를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온라인상이다 보니까 아주 구체적인 저희 아이들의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기는 좀 힘든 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감사합니다.